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중국 편에 서라고 요구한 시진핑. 그러고 그 까불면 죽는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김해공항 사진 올리면서 이재명을 공개적으로 그 경고한 트럼프. 과연 이게 그 시진핑과 트럼프 사이에 이재명이는 어떻게 할까? 이 외교 진짜 무능한 이런 데 국제왕따 국제미아 이재명이가 어느 편에 설까? 항상 그 국제 정세가 요동칠 때, 특히 그 세력 재편, 힘의 균형이 무너질 때, 이럴 때 적과 동지를 잘 이렇게 그 선택해야 됩니다. 적과 동지를 잘못 선택해서 나라가 망한 이런 예가 동서와 고금에 한두 번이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그때 명나라하고 청나라, 망해가는 명나라와 일어서는 청나라, 잘못 써가지고 그 인조가 삼전도의 굴욕을 당한 거죠. 옛날에 서양에도 보면 그 오스만 제국, 오스만 투르크, 거기에 그 1차 대전 때 어느 편에 설 거냐? 영국, 프랑스 편에 설 거냐? 아니면 그 독일, 오스트리아 이쪽에 그 설 거냐? 그 잘못 서가지고 그 나라가 거의 뭐 망하다시피 한 거죠. 사실상 제국이 무너진 거 아닙니까? 이런 게 그 한두 개가 아니에요. 옛날 페르시아 전쟁, 펠로폰네소스 전쟁부터 그 나라가 편에 어느 나라 편에 설 거냐? 잘못 서가지고 망한 예가 많아요. 근데 그 이재명이가 하는 짓을 보면 지금 우리는 누가 뭐래도 그 강력하게 한미동맹, 자유진영, 가치동맹 이 미국 편에 서야 되거든요. 근데 그 이재명이 하는 짓을 보면 쇠쇠 친중 편에 서가지고 결국에 그 나라를 대위기에 몰아넣고 자기도 완전히 뭐 마두로처럼 자멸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먼저 중국요. 시진핑의 그 협박부터 보면 제가 그랬잖아요. 중국의 그 문재인이가 중국 갔을 때는 한마디로 하면 그 혼밥이고 이재명이는 셰셰 빈손이다. 셰셰 셰셰마당하게 빈손으로 온다. 결국에 아무 알맹이 성과 없잖아요. 남은 거는 그 샤오미 폰으로 사진 단체 셀카 찍어서 낄낄낄거리는, 정말 이게 또 생긴 것도 중국 놈처럼 생겼던데, 이재명이가 그 시진핑이가 옛날에 샤오미 폰 줬잖아요. 그걸 또 들고 가지고 셀카를 4명이 부인끼리 4명 찍는 그 외에는 무슨 장면이 남아있습니까? 한심하죠. 실제 한번 보세요. 시진핑이 뭐라고 협박했냐.
정상회담, 뭐 정상회담이야 그냥 양자회담이지. 이재명이가 무슨 이게 뭐 대통령 자격이나 됩니까? 하여튼 그 한중 양자회담에서 이재명이가 뭐랬냐? 우리 국권이 피탈됐던 시기에 국권 회복을 위해 손잡고 함께 싸웠던 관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일제 나라의 주권, 국권이 빼앗겼을 때 함께 손잡고 싸웠던 나라다. 이러니까 시진핑이가 우리 두 나라 양국은 민족적 희생을 치르고 일본 군국주의에 맞서 승리 얻었다. 벌써 이게 일본을 공동적으로 돌리잖아요. 이래서 안 되거든요. 우리는 이게 그 한미일 강력한 동맹이 필요한 겁니다. 한미일. 일본이 우리의 동맹이고 중국은 아니 적인 거예요. 북한의 혈맹 적인 거예요. 그런데 일본에 맞서서 우리가 싸웠다. 이거는 일본이 최근에 그 다카이치 사나에 수상이 대만을 침략하면 집단적 자위권으로 우리는 중국과 싸우겠다. 이러니까 이걸 지금 겨냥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벌써 이게 그 일본을 적대적으로 돌린다는 자체가 우리 한미일 공조인데 이 자체가 이게 완전히 국익을 훼손하는 이런 이야기. 일본이 이거 듣고 뭐라 하겠어요. 중국하고 우리가 손잡고 일본에 대응해 싸웠다. 이거부터가 이게 진짜 외교 무능한 이런 데 그 잘못된 발언입니다. 그러면서 이게 그 시진핑이가 이랬어요. 역사의 올바른 편에 서서 정확한 전략적 선택을 해야 된다. 한마디로 이게 그 어느 편에 설 거냐, 올바른 편에. 결국은 이제 그 중국하고 이게 그다음에 그 미국, 일본이 손잡고 싸울 때 중국 편에 서야 된다. 지금 일본하고 이게 미국은 밀착돼 있거든요. 중국하고 대만 문제 가지고 싸우잖아요. 그럼 이게 이때 중국 편에 서야 된다. 이런 이제 노골적인 협박입니다. 요구. 그러면서 이게 또 뭐라 했냐, 시진핑이가 국제정세가 혼란해졌다. 세계 평화에 노력이 이 말은 트럼프를 겨냥해서 트럼프가 실제 그 시진핑이가 아일랜드 총리도 만났거든요. 이재명이 말고 아일랜드 총리. 뭐라고 이제 그 시진핑 했냐 이랬습니다. 오늘날 세계는 일방적이고 패권적 행태가 국제질서에 심각한 충격을 준다. 일방적이고 패권적 행태를 이렇게 시진핑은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이재명한테 한 말도 그 세계 평화를 거론한 거는 결국 그 트럼프를 겨냥해서 편을 잘 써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 중국 편에 서야 된다. 이걸 노골적으로 지금 요구하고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이제 그 트럼프가 베네수엘라 마두로 체포, 이거는 이제 궁극적으로는 중국, 러시아 이걸 겨냥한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아메리카 대륙, 그건 이게 우리 미국의 영향권이다. 중국이나 러시아, 특히 석유입니다. 석유.
중국이요. 중국이 베네수엘라 돈을 빌려주고 석유를 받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네수엘라의 국가 재정의 90% 이상이 중국입니다. 90%가. 야, 그리고 이 베네수엘라는 석유의 80% 이상을 중국에 수출하고요. 세입의 나라 세입의 90%를 중국에 의지하는, 그러니까 석유를 미국이 되찾아오겠다는 거죠. 한 매장량만 보면 1위거든요. 세계 1위. 그게 미국 회사들이 거기에 옛날에 몰수됐잖아요. 미국 회사들이 거기서 사업하다가 석유 전부 이렇게 국영화식에 몰수당한 걸 되찾겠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번에 트럼프가 중국을 겨냥해서 베네수엘라 마두로를 쳤는데 이걸 시진핑 아는 거야. 그러면서 이게 미국의 일방적이고 패권적인 행태인데 우리 대한민국 이재명이 너도 미국의 트럼프에 맞서가지고 우리가 손잡고 대응해야 된다. 세계 평화에. 노골적으로 이재명이 보고 중국 편에 서라. 그러니까 일본과 미국을 적으로 하고 주적, 우리 중국의 편에 서라. 이런 요구거든요, 시진핑이가. 그러면 이재명이가 조금 알면 거기에 대해서 단호하게 논리로 반박을 하거나 그렇잖아요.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민주, 법치, 시장경제를 강조하는 이런 그 나라입니다. 우리 한미일 상당히 공조가 중요하다. 이 정도 소신 있는 발언을 해줘야지 되는 거 아니에요. 시진핑은 노골적으로 이렇게 협박하며 요구하는데, 근데 이재명은 아무것도 몰라. 그냥 일본 욕하면서 트럼프 욕하면서 샤오미 폰으로 사진을 찍으면서 희닥거리고 진짜 이게 무식한 놈. 그 말라가냐 말이야, 중국에. 결국에 그 협박 훈계 들으려고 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무 말도 반박도 못하고 셰셰셰셰 하면서 사진 찍고 온 거 아닙니까? 그것도 이게 우리나라 삼성전자 폰도 아니고 아무리 뭐 시진핑이 선물했다 해도 중국 폰으로 이게 사진 찍는 게 맞습니까? 이게 맞나고요? 참 이게 그 한심하다. 누가 말해도 이게 그 한미동맹, 한미일 협력이 우리 외교의 근본 방향이다. 이재명이 완전히 거꾸로 가고 있다. 이거는 이게 나라를 망하게 하고 결국에 개인도 파멸하는 이런 데 길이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고요. 이걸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그 예상한 거죠. 그러면서 이게 그 마두로 축출 직후에요. 직후에 트럼프 대통령이 비장한 사진을요, 하는데 이거 올립니다. 야, 트럼프 대통령이 비장하게 또 이 계단을 올라갔는데 김해공항 있잖아요. 여기서 그 시진핑하고 회담도 하고, 그 다음에 이재명이 에이펙 이재명하고 회담했잖아요. 이 김해공항을 딱 이 비장한 각오로 걸어가는 트럼프 대통령, 이거를 올렸다. 그것도 그 공식 SNS에 트럼프 대통령의 사진과 함께 마두로를 체포하고 나서 왜 트럼프 사진이 수만 장이 있을 텐데 왜 김해공항을 딱 이를 물고 비장각으로 걸어가는 트럼프의 사진을 공식 백악관 SNS에 올리면서, 근데 이 문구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와, 이 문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마두로를 딱 체포한 날요. 직후에 문구가 뭐냐 하면 FAFO, 파포, 파포, FAFO 이런 데 문구를 올린 거예요. FAFO 문구하고 이 트럼프 사진. 그럼 이게 뭐냐? FAFO 이게 뭐냐? 뭐 다 대충 아실 거예요. 요즘 이게 뭐 인스타나 유튜브 커뮤니티 댓글 보면 이게 엄청나게 많이 나오거든요. 뭐 저는 별로 못 본 것 같은데 제가 인스타나 이런 거 잘 안 하니까. 하여튼 이게 엄청나게 요즘 유행하는데요. 실제 그 분위기에 따라서 여러 의미로 조금씩의 뉘앙스 약간 다른 의미로 여러 의미로 이제 그 사용되는 FAFO 요건데요. 요게 그 뭐의 약자냐? 실제 처음에 F라는 게요. 와, 요거는 이게 하면 이게 또 심의 당할 수 있는데 우리 영어로 이게 욕하는 거 대표적인 욕 있잖아요. F. 스펠링만 하면 될란가? FUCK. FUCK. 이 영어로 이게 욕할 때 많이 쓰는 F요. 요게 그 F고. 그 다음에 FA, A라는 게 around, around. 그러니까, 그 다음에 그 and, FO잖아. Find out, find, F-I-N-D, find out. 그러니까 요게 앞자만 따면 F-A, F-O. 요래 되거든요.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제대로 이걸 보면 이게 fuck around and find out. 요거의 약자다. 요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find out. 이거는 이게 뼈저리게 알아라. Find out. 결과를 직접 겪어봐라. 뼈저리게 알아라. 책임은 네 몫이다. Find out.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그 fuck around. 이거는 뭐냐?
이거는 이제 뭐 막 나대봐라. 네 마음대로 까불어봐라. 네 마음대로 나대봐라. 이게 그 fuck around고, 그 다음에 그 결과, 그 처참한 결과는 네가 직접 뼈저리게 느낄 거다. 이게 find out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네 마음대로 까부는데 그 결과는 네가 이게 처참한 결과가 올 거다. 이게 그 FAFO, 경고나 조롱, 책임은 네 몫이다. 이런 그 의미가 내포된, 와, 백악관의 그 글귀에 트럼프가 하필이면 이게 김해공항 올리면서 이 글을 올렸다. 이거는 뭐야? 결국 이재명과 시진핑 동시에 때린 거 아니겠습니까? 이재명과 시진핑을, 특히 이재명을 겨냥해서 너 뭣도 아닌 게, 그 참친 가짜 대통령이 뭣도 아닌 게 개보다 못한 게 너 함부로 그 시진핑하고 함부로 그 까불고 네 맘대로 하면 이게 그 설치돼 봐라, 나대 봐라. 근데 그 결과는 처참한 그 결과는 전적으로 네가 책임져야 된다. 네 책임이다. 이런 게 조롱과 엄중한 경고가 실리, 이런 문구가 백악관의 공식 SNS에, 와, 그것도 이게 우리나라 김해공항 트럼프 사진 하고 같이 올렸다는 말은, 야, 마두로나 찌째메이나 똑같은 놈 아니냐? 우리 미국에 볼 때는 마두로나 찌째메이나 똑같은 놈 아니냐? 이런 게 경고 아니겠습니까? 다른 말로 하면 이게 그 다음 차례는 마두로 다음 차례는 찌째메 니다. 이런 게 경고 아니겠습니까? 물론 이게 뭐 이재명이를 뭐 특수부대, 델타포스 특수부대 동원해가 뭐 경호원 80명 죽이고 체포해가기는 쉽진 않을, 그거는 뭐 현실 가능성이 저는 많지는 않다 보는데, 근데 이재명이를 죽이는 게 꼭 그 마두로처럼 이게 그 체포만 있습니까? 이재명이 요리하는 방법 많아요. 미국이 수단이 많다고. 대표적인 그러잖아. 마두로는 이게 진짜 폭탄으로 잡아가면 찌째맹이는 관세 폭탄으로 잡아간다고. 관세 폭탄으로. 관세를 이게 폭탄 때리면 이재명 정권이 무너져버리면 경제가 무너지고, 그러면 이게 뭐 그다음부터는 쉽잖아. 또 그것도 있고 또 있잖아. 제재도 있잖아. 미국에 800만 불 북한에 준 거, 이게 미국 제재 어기고 유엔 제재 어긴 거니까 이걸로 이게 미국에 얼마든지 제재를 이재명이한테 뭐 미국 출입만 못하게 해도 얼마든지 제재는 가능한 거 아니에요. 800만 불 북한 보낸 가지고 유엔 제재나. 어차피 이게 미국은 곧 아마 이재명이가 교도소 간다. 뭐 가기는 가겠지. 지가 재판을 영구 연장할 수는 없으니까. 재판에 가다 놨고 나면 이게 뭐 그 다음 요리하는 거는 식은 죽 먹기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가진 수단이 저는 대표적인 게 그 관세 폭탄이 있고, 그 다음에 북한에 800만 불 보낸 이런 게 폭탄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주한미군도 있잖아요. 벌써 이게 뭐 병력이 좀 철수 이야기 나오거든요. 전략적 유연성부터 한미동맹 현대화. 그러니까 주한미군을 가지고도 이게 그 이재명이를 요리할 수 있는 거고요. 다양하게 이재명이 하나 정도 때려잡는 수단은 뭐 트럼프가 수십 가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그 트럼프는 아니 공개적으로 전 세계 이재명이 보고 마두로 하면 너 이재명이다. 너에게 똑바로 해라. 너 함부로 까부는데 너 까불다가 큰 코 다친다. 너 까불다가 이게 완전히 처참한 결과가 올 거다. 그건 다 전적으로 네 책임이야. 이런 식으로 조롱이 섞인 경고를 바로 이게 파포 이렇게 그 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진과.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그 이재명이가요. 특히 그 좌파 정권이 지금 뭐 이재명이가 완전히 트럼프와 시진핑 사이에 낀 신세가 돼가지고 운신의 폭이 없긴 한데, 근데 그 와중에 중국 쪽으로 이재명이 중국 쪽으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밀착. 그러면 이게 그 트럼프, 미국은 합니다. 손 본다면 봅니다. 결국에 어떤 형태로 볼까? 그거는 이제 다양한 옵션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 그 미국, 일본, 그 다음에 우리나라 자유파 보수 진영 이 힘을 합쳐야 돼요. 미국과 일본, 그 다음에 우리 자유파 보수 대한민국의 진영이 힘을 합쳐서 저 한 줌도 안 되는 이재명 개딸 친중 종북 세력을 쓸어버려야 된다. 쓸어버려야 된다. 이게 저는 핵심이다. 어제 그 이재명이가 시진핑한테 공개적으로 그 미국, 일본 편에 중국 편에 서라. 이런 식으로 그 협박과 훈계 듣고 셰셰하면서 사진을 찍고 이렇게 왔는데, 그러기에 그 미국의 분노는 상상을 초월하고요. 미국은 한다면 한다. 반드시 이재명 regime change를 한다. 앞으로 그 이재명의 운명은 마두로의 운명과 같다. 그래서 그렇잖아. 누가 이재명의 미래를 묻거든 눈을 들어 베네수엘라의 마두로를 보게 하라. 딱 이게 들어맞는 이런 게 장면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